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, 신문 속 뉴스입니다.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. 먼저 경인일보는 인천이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전국 열여섯 개 시도 가운데 제주도에 이어 두 번째로 경제적 충격이 큰 지역이라는 국책연구기관 보고서가 나왔다고 보도했습니다. 인천일보는 롯데몰 송도 사업이 십여 년간 지연되면서 인근 인천대 입구역 출입구 개통 문제도 장기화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. 중부일보는 인천에서 군의 해안경계 철책 오십이 점 삼일 킬로미터 가운데 실제 철거 가능한 구간은 이 점 육 킬로미터인 것으로 전망되면서 인천시의 철책 철거 사업이 속도감 있게 진행되지 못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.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. 기호일보는 인천시가 인천대로 일반화 사업과 연계해 인하대학교 주변 부지를 문화거점으로 삼고 원도심 개발을 추진한다고 전했습니다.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. 롯데 측은 인천 일 호선 인천대 입구역 인근 부지에 백화점과 호텔 등을 갖춘 복합 쇼핑몰 롯데몰 송도를 건설할 계획이었지만 쇼핑몰과 영화관 등 상업시설 건설은 공사 중으로 여전히 답보 상태라고 보도했습니다. 문제는 인천 일 호선 인천대 입구역 출입구 개통 문제도 지연되고 있다는 점이며 롯데몰 송도 완공과 함께 연결 통로로 오 번 출입구가 개통될 예정이었지만 건설 사업이 지연되면서 오 번 출입구는 미개통 상태로 방치 중이라고 전했습니다. 인천대 입구역 인근에 거주하는 주민들은 일 번에서 사 번 출입구를 통해 우회해야 하는 등 불편을 겪고 있으며 인천교통공사 측에 출입구를 마련해달라는 등 민원도 제기됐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. 다음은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. 인천시에 따르면 인천에서 강화군 등의 접경 지역을 제외한 해안 가운데 군이 적군으로부터 경계를 위해 운영하는 철책의 길이는 총 오십이 점 삼일 킬로미터이며 남은 건 삼십사 점 팔칠 킬로미터의 철책이라고 보도했습니다. 시는 이 중 이십삼 점 구 킬로미터의 철책을 철거하기 위해 국방부와 논의하고 있는데 인천공항공사가 관리하는 철책은 철거 비용이 많이 들고 철거 뒤 미관 펜스 설치와 군 통신선로 이설 등에 필요한 비용이 부족해 인천공항공사가 철책 철거를 꺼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시는 삼십사 점 팔칠 킬로미터 길이의 철책 중 실질적으로 철거가 가능한 구간이 인천환경공단 운북사업소 일대 철책 이 점 육 킬로미터로 보고 올해 안에 철거하는 것을 군과 협의하고 있다고 밝혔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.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.